오케이. 자, 오늘 뭐 할 거냐면요, 타이어를 교체를 해줄 겁니다. 와, 재밌겠다. 자, 오늘 준비한 타이어는 미쉐린 파워시프트 타이어입니다. 어? 뜬다. 어, 요 정도면은 앞으로 쇽쇽 뺄 수 있겠지? 돌려가지고도 뺄 수 있으니까. 아, 오케이, 이렇게 작업할게요. 자, 과연 이 녀석의 패드 상태는 어떨까요? 어, 어우, 디스크도 교체하셨나 본데 이질감이 전혀 없습니다. 옆쪽 볼트가 잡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지금 뒤로 빠진다. 이쪽 이걸 풀어주고 이걸 풀면은 휠이 빠지겠죠? 음. 너, 야, 이러면 위험하니까. 자, 요 정도는 돼야 비비지 않겠어요? 이걸 껴주고. 오케이! 아이고, 나이스 사운드. 뚝 하고 그 약간 뼈 부러지는 소리. 이거 빠진 건데 지금 이 괜히 구멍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나 지금 다 빠졌으니까 이걸로 꺼내줘, 이런 느낌? 이렇게 잡고 이 돌리면서 빼. 어, 오, 오, 야. <laughs> 자, 이제 휠을 뺐고요. 이걸 안전하게 이제 빼야겠죠. 스트레스 받지 않고 빼내는 방법을 모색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 상태로 그냥 빠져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뺄 수 없잖아. 나는 휀다를 뺄 수 없잖아. 그지? 그러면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아, 이 뒷바퀴가 지금 안 닿네. 여유가 좀 있네. 오케이. 이렇게 잠깐 사선으로. 오케이! <laughs> 우후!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휠 빼기 성공했습니다. <laughs> 예, 아, 괜찮은데요? 이제 타이어를 빼볼게요. 자, 항상 이 타이어를 빼기 전에 기대가 됩니다. 과연 이 안에 어떤 냄새가 날 것인가? 몇 년 동안 쩔어있던 그 냄새가 제 코끝을 찌르겠죠? 쓰리, 투, 원, 냄새 오픈! 으아! 으아! 살려줘! 으아! 자, 오케이. 이렇게 했고, 자, 이제 비드를 분리해 볼게요. 비드 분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발로도 밟아봤고, 버그만 사백 사이드 스탠드로 해봤고.
근데 지금 세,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장비도 좋아졌고요. 쓰리, 투, 원, 가자! 아, 삑살. 타이어가 너무 말랑말랑해. 오씨. 오케이. 정확하게 찔러야 됩니다. 정확하게. 지금이네. 오케이. 피더블유. 두 개 걸고 이쪽만 걸었어. 와. 자, 여러분 지금 타이어 교체하고 있는데 잠깐 끊어갔거든요. 너무 화딱지가 나서. 예. 와, 이게 타이어가 너무 쫀쫀하다 보니까 비드를 분리해도 자꾸 림이 다시 붙어요. 그래갖고 이쪽에 지금 헤라 꽂고 헤라 꽂고 겨우 지금 걸었습니다. 와, 네, 이렇게 독한 놈은 처음 봤네. 하, 이렇게 입문하는 건가? <laughs> 오케이, 빼주고. 오케이, 고생했다. 아, 돌자. 자, 출발. 오케이. 야, 씨, 너무 쫀쫀한 타이어다 보니까 빼는데 좀 고생을 했는데요. 원인을 파악하고 문제점을 해결하면서 예, 성공을 했습니다. 다시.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구와! 아샤! 타이어 반대로 끼면 개고생할 것 같아서 정신 바짝 차리고. 잠깐만. 이거 디스크가 두 개라 어디가 앞으로 굴, 굴러가는 거야? 방향이 없나? 그걸 안 봤네? 아, 이 방향이 있어. 디스크 패드 방향이 이쪽으로 구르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굴릴게요. 오케이, 일단 비드크림 좀 먼저 바르고. 야, 비싼 타이어 들어갑니다. 무탈하게 잘 들어가주길. 지금 양쪽에 디스크가 있어서 헷갈렸는데 여기 지금 방향 화살표 보이시죠? 예, 화살표대로 해서 프론트도 이쪽으로 오링 걸어주고. 자, 쓰리, 투, 원, 고! 어, 잠깐만, 영 점 좀 다시. 너무 또 붙으면 휠에 기스가 나니까. 자, 이 정도 넣고 비드 빼주면서, 자, 끝까지 눌러주면서 끝까지 힘을 내! 그렇지! 잘 꼈지? <laughs> 아이, 놀래라. 아, 고생했어. 자, 바람 넣을게요. 음.
한 번 더. 오케이. 아, 나와 임마. 으쌰. 후. 자, 휠 심볼을 끼기 위해서 내릴 겁니다. 이 안쪽도 잘 보이게 이렇게 들어갔잖아. 하하하하. 오케이. 저쪽을 돌리면 돌릴수록 이쪽은 튀어나오겠죠. 자, 이제 조여볼게요. 자, 이 녀석이 뭐냐? 밀워키 토크렌치입니다. 예. 자, 휠 샤프트 칠십사. 오케이. 사십, 칠십사. 오케이. 칠십사 점 구, 칠십사죠? <laughs> 휠 샤프트를 잡고 있는 axle nut라고 하는 axle 고정. 예, 이십이 토크입니다. 슉, 오케이. 이십이, 오케이. 굿. 제가 지금 시간이 있으면 이거를 좀 청소할 텐데, 아, 그, 그거라 파츠 클리너라도 좀 뿌릴까? 이거는 제가 도저히 참지 못할 것 같습니다. 파츠 클리너라도 좀 뿌릴게요. 안에 내부 피스톤 다 닦아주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 정도만. 피스톤을 빼내서 그쪽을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의미가 없겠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 네. 분진 좀 날려주고. 캘리퍼 mounting 사십오. 자, 십사 밀리미터로 사십육, 오 점 육. 예. 요 정도 오차 범위는 이해해 주십시오. 자, 타이어. 자, 일단 휠은 지장 없이 잘 굴르고요. 앞브레이크 쳐봐야겠죠? 앞브레이크가 저쪽이구나. <laughs> 예. 자, 앞브레이크 쳐볼게요. 앞브레이크 앞 들어왔고, 네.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됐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액두방 프론트 타이어 교체하는 걸 완료했고요. 아, 오늘 처음 작업해서 어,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예, 타이어가 워낙 쫀쫀하다 보니까 다시 붓고 붓고 그래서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예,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액두방 타이어 교체 성공! 액두방 좆됐습니다. 저 소리 들으십니까? 오? 기어 넣었을 때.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